아, 정건아의 인생이야기. 여기는 현재 홍대 입구역입니다. 저희가 이제 이 새벽부터 홍대 입구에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할 컨텐츠 한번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오늘 진행할 콘텐츠는 이 호선 <laughs> 한 바퀴.
왜 이 호선 한 바퀴를 하게 된 거죠, 근데 저희가?
건아님이 한 바퀴 도셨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너무 감명 깊은 콘텐츠였어가지고 어, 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오늘 진행을 하게 됐죠.
예. 네. 어. 네.
나도 할 수 있다.
어.
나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보자.
어.
이제 이 회차시잖아요, 본인은.
아, 그렇죠.
네. 이 회차 도전을 앞두고 있는 그 소감이 어떠신가요?
제가 첫 번째로 이제 이 호선 한 바퀴를 돌 때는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그 김태형 씨의 지금 텐션 정도였거든요.
네.
아, 뭔가 좀 설레고 어, 좀 재밌을 것 같고.
네.
근데 이제 두 번째다 보니까 그 과정의 결말을 알잖아요.
네.
막연한 뭔가 두려움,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또 이제 저희만 또 컨텐츠를 같이 하는 게 아니라 또 한 분의 게스트가 더 있죠.
네.
이제 세 명에서 걷는 거다 보니까 과연 완주를 셋 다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같이 가면 멀리 간다.
네. 근데 멀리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돌아와야 되는데.
아. 아. 그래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까지 진짜 저희가 성공할지 그 여부를 잘 모르겠어요. 세 명이 다 이렇게 정말 뭐 다치는 거 없이 원래대로 홍대 입구에 돌아올지가 좀 예상이 잘 안 갑니다. 저희는 그러면 김재현 씨 만나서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나 스타트.
스타트. 스타트.
<laughs> 이들은 몰랐다. 아, 여기 어디죠?
아, 여기는 이대역입니다.
벌써 지금 두 정거장 도셨는데 어떠신가요?
배고파요.
공복으로도 걷는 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그때 저녁도 안 먹었습니다.
네.
<laughs> 저녁 안 먹고 걸었어요.
오빠 진짜로? 진짜로?
네. 점심에 무한리필 초밥집에 가서 생맥을 세 병을 마셨습니다. <laughs> 심신미약 상태로 이제 좀비처럼 걸었던 거죠. 근데 사실 좀 여기가 이제 또 재밌는 구역이다 보니까 재밌잖아요.
왜요?
약간 그 강남 쪽 가면 재미없어요. 똑같아가지고. 아, 네, 정건아의 인생이야기. 지금 저희가 어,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시청까지 왔어요. 어, 지금 어떠신가요?
아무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오, 어떠신가요?
저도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조금 약간 어, 덥다 요 정도?
밥 한 번 먹으면은
어,
음,
지금 컨디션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딱 조금 덥고 조금 배고픈 정도.
네.
네.
맞아 맞아.
굉장히 좋은 거죠. 적당한 허기는 저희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맞습니다. 최겸 선생님의
굉장히, 아, 그리고 또 재밌어요.
어, 나 나름 재밌어 지금.
네. 아니, 이게 혼자 걸을 때는 같이 얘기할 사람이 없다 보니까 되게 외로운데 이번에는 좀 같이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다. 아, 그러면 저희는 밥 먹을 때쯤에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감동란을 감동적으로 먹었습니다. 다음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성수 쪽에서 밥 먹는 거 혹시 어떨지.
저는 좋아요.
음.
방금 전에 감동란을 먹었기 때문에 한 두세 시간은 더 걸어줘야 된다.
음.
그러면 성수. 성수 어때요?
너무 이렇게밖에 안 왔네.
얼마 안 왔다. 얼마 안 왔다.
<laughs> 이렇게밖에 안 왔네.
근데 문제는 <laughs> 이렇게 더 갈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사분의 일가량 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다들 워치도 있고 <laughs> 부자네요. 저는 워치가 이천십팔 년에 산 갤럭시 워치가 있는데 고장났습니다.
네, 수명을 다했다고.
얼마 전에. 예, 그래서 지금 저는 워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휴식을 잘 취하고 있고요. 저희는 그러면 성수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지금 무슨 상황이죠?
김재현 씨가 걷던 중에 다치셨습니다.
아, 어유, 고.
는 아니고 <laughs> 그 앙코를 흘리셔가지고 옷을 닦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김재현 씨는 여기서 이제 하차를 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끝까지 같이 <laughs> 끝까지 같이 가야죠.
그건 아니고 네, 끝까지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한양대역을 지나서 뚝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잠깐 저희의 여정을 중단했죠. 왜 잠깐 멈추게 되었죠?
발가락이 좀 아파가지고.
진정한 휴족 시간이라고 할 수.
네, 진정한 휴족 시간을 이제 즐기러 이렇게 잠깐 쉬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저희가 진짜 삼분의 일 딱 걸었잖아요.
좀
솔직하게 진짜 어떻다 지금?
근데 저 진짜 솔직하게 아무렇지 않습니다.
네. 같이 다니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라는 걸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어,
이게 같이 뭔가 으쌰으쌰 한다는 게 확실히 혼자 하는 것보다는
말동무가 있다는 게 진짜 이게 진짜 큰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같이 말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또 송민성 얘기도 하고.
네. 네.
근데 지금 김재현 씨 이제 발 문제만 해결되면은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그래서 저희가 좀 잠시 휴족 시간을 갖고 밥을 이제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상황 설명 한번 해주세요. 또 왜 또 멈추게 된 거죠?
김재현 씨 지금 출발한 지 이십 초 만에 멈췄는데요.
네.
김재현 씨께서 맨발로 걸으시겠다고 합니다.
아, 그거 근데 맨발 한번 가시죠.
는 아니고.
아, 이게 바, 이게 맞나요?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예, 아니야. 그러면 저희 그냥 김재현 씨 버리고 가겠습니다. 는 아니고.
는 아니고 다 같이 가야죠.
<laughs> 네, 네, 걸음 속도가 너무 느려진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저희 정건아의 인생 이야기, 지금 김재현 씨 부상 이슈로 인해서 먼저 크록스를 먼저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맨발은 다쳐요. 하겠습니다.
맨발로 결국에는 <laughs> 결국에는 맨발로 왔다.
발이 막 아파가지고.
네, 뭐 저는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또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또 처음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또 대처가 안 돼 있을 경우가 있다. 예, 저 같은 이제 전문가 하나 믿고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바로 이제 다음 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뿅!
아, 근데 이게 혼자인 걸 아, 아, 아는데도 순간 화가 확 났어요.
네.
네, 여기가 어디죠?
건대 입구 커먼그라운드.
결과적으로 뭐 안 좋은 소식을 좀 말씀드리자면 김재원 씨가 뭐 중도 하차를 했습니다.
네.
는 아니고 그걸 안 하기 위해서.
는 아니고. 네. 발악을 하고 계시죠. 신발을 사러 오셨고요.
네,
이제 또 점심도 먹으니까 조금 더 컨디션 up 된 상태에서 또 이제 새로운 여정 떠나야죠.
그렇죠. 네. 아, 굉장히 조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김재원 씨의 이제 그 이제 삐걱거림.
계속 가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아, 그, 그렇죠.
근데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박수 쳐드리고 싶어요.
네.
최악이었으면은 못 가겠다고 찡찡거리면서 강아지들 이제 산책할 때 안 가겠다고 막 또 이제 그러는 것처럼.
네. <laughs> 저희가 또 같이 같이 가치를 지키기 위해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끌고 가야 돼요.
네. 네. 아, 그리고 지금까지 굉장히 빠르게 주파를 했고 건대까지.
네. 네. 네.
그리고 분위기도 되게 좋아요.
네.
날씨도 좋고. 네, 하여튼 저희는 계속해서 전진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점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신발을 그러면 뭐, 네.
오, 착화식을 좀 진행해 보도록
바로 신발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정건아의 인생 이야기. 어, 여기는 이제 강변역에서 잠실 나루역으로 넘어가는 이제 한강 철교역 보행길인데요. 제가 여기가 있는지를 모르고 올림픽대교까지 갔다가 무서워서 그냥 지하철을 탔는데 이렇게 쉬운 길이 있었으면 당연히 갔겠죠. 하지만 그때 못 갔기 때문에 그때 저는 실격. 지금은 정말 이런 의심의 여지 없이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다.
이 모든 게 함께해서 가능했던 것이다.
그렇죠. 근데 이 소식을 알려준 분이 누구냐? 바로 정건아의 인생 이야기에 제 영상을 본 한 구독자님께서 철교가 있다라는 걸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구독자가 만드는 정인생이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어, 정건아 인생 이야기 구독자 여러분들께 굉장한 이제 어, 감사를 드리면서 무사히 한번 대교를 잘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정건아 인생 이야기. 지금 저희는 잠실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잠실역은 또 저희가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네, 잠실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잠실 좋아하죠.
롯데월드 또 좋아하시잖아요.
롯데월드 좋아하죠.
저희 그 자이로드롭 한번 타야 되는데.
타야 되죠.
네.
는 아니고.
<laughs> 아니고 는 맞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잠실까지 도착을 했는데,
아, 지금 뭐 아직 반환점을 돌기 직전인 상황이지만은 생각보다 괜찮아서 이 정도면은 정건아가 호들갑을 떤 게 아니었을까
네. 네. <laughs> 그건 아니고 그때 이제 여러 가지 자체 핸디캡 그런 것 때문에 힘들었던 거지. 그래서 저희는 다음 베이스캠프 예정지인 종합운동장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 정건아의 인생 이야기. 저희는 지금 종합운동장에 도착을 했는데 보시면 여기 두산베어스 깃발이 이렇게 휘날리고 있습니다. 어때요? 멋, 멋있지 않나요?
저는 롯데 자이언츠를 모르기 때문에.
테스트에 통과를 했습니다.
하셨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뭐 종합운동장까지 생각보다 되게 빠른 페이스로 왔어요. 저는 뭐 이제 약속된 대로 강남까지만 같이 가고 저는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는 아니고 끝까지 함께 해야죠.
는 아니고,
어, 가다가 이 유니폼 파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네, 보시면 어, 여기 어, 유니폼 이렇게 굿즈들 이렇게 파네요. 롯데자이언츠도 팔고. 오, 좋은데요? 옛날 거네요, 옛날 거.
는 아니고.
아니고 지금 뭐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피곤하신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발이 좀 아프네요. 지금 슬리퍼 이거 대단한 거예요,
너무 피곤해.
근데 인정합니다.
지금.
근데 맞아요. 그러니까 김재현 씨 그 걷는 거 보시면 신발로 걸었다가 맨발로 걸었다가 슬리퍼로 걸었다가 새로 산 신발로 걸었다가 다시 슬리퍼로 걸었다가 다시 바꿨다가 다시 슬리퍼로 오셨습니다.
쓰레빠로 걸었다가 또 슬리퍼로.
네.
대단하신 분이에요.
근데 진짜 인정입니다.
저희 케이비오 이렇게 판매하는 거 이렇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윤이입니다. 지금 뭐 어디죠?
는 나. 는 아니고 네, 서초역입니다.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 베이스 캠프진 사당으로 가고 있는데요. 별 할 말은 없고요. 계속 뭐 쭉쭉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건아의 인생 이야기. 지금 여기는 서울대 입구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비가 오는 바람에 우비를 지금 구매를 했고요. 제가 왜 이때 영상을 켰냐? 또 이제 여기가 이제 송민석 씨의 고향이잖아요. 송민석 선생님!
어디 계세요?
お元気ですか?
私は元気です.
元気です.
아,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송민석 선생님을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떡하지?
어,
<laughs> 어?
어, 어우, 어우,
어, 왜요, 왜요, 왜요? 어? 어? <laughs> 어?
어, 아, 잘 쉬었죠?
아, 또 저희 프로잖아요. 네, 프로끼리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 신대방역으로 가고 있나요?
지금 이제 신대방역, 신, 신대방역 방면으로 가는 도림천 길.
<laughs> 도림천으로 가는 길에 밑에 있는 길에 있습니다.
예.
좀 뭐 많이 힘드신가요?
아니요, 괜찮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신대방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국 저희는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끝까지 완주하지 못하고 신도림에서 막을 내리려고 합니다.
는 아니고
음, 아니고 이렇게 영상이 끝나버리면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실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정말 마지막 버닝 이벤트, 버, <laughs> 버닝 이벤트 여기서 이제 당산까지는 정말 쉬지 않고 바로 가고, 당산에서 한번 쉬고 당산에서 홍대 입구까지 딱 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판가요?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주셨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김재현 씨가 결국 중도 하차를 하셨습니다. 는 아니고 너무 걷기 힘들어하셔서 일단 자기가 좀 먼저 걷고 있겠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니고
네, 정건아의 인생이야기 저희가 마지막 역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족같습니다.
많이 아프신가요?
아,
<laughs> 어, 저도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가지고 상당히 당황스러운데 어쨌든 지금 역 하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마지막 팔 번 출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네, 홍대 입구에 <laughs> 도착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최악이었습니다.
<laughs> 어떠셨나요? 다시 한다 안 한다?
저 공약 걸겠습니다.
네.
박하진, 송민석 동시 참가한다. 저 합니다.
박하진, 송민석이 참가한다. 그리고 김태형이 합류한다. 저도 합류하겠습니다. 저희가 정말 깨질 뻔한 우정 잘, <laughs> 잘 붙여서 갖고 왔고요. 저희는 뭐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방방곡곡 너도 나도 유람하세이. 구경 못할 사람 일랑 후회 말고 지도 한 장 달랑 들고 구경 가세이.
우와, 슬슬 한번 더 나가 볼까요?
지하철 타고 서울역에 내려 남대문 지나 시청 앞 분수대 무더위를 식혀줄 시원한 물줄기 덕수궁 미술관 정동 돈딱지 분위기에 취해 걷다가 들어와 광화문으로 넘어가요.
세종문화회관 예술공연의 고궁 경복궁 걷고 싶은 인사동 압구정 거리 로데오 거리 예쁜 누나 모여있는 거리 젊은 거리 이대 신촌홍대 입구 이천이 월드컵 상암으로 넘어가요.
숨 넘어가요.
<laughs>
하늘거리는 하늘공원서 시원한 바람 차가운 길커피 여의도 한강 유람선 육삼빌딩 높은 전망대 서울을 한눈에 노량진 수산시장 회 떠서 초장하니 실린더 순대촌이 날 반겨주네.
가파르게 경사진 관악산 올라 야호 외치고 한숨 돌리고 잠실 야구장 야구 응원 한판 짜릿짜릿 홈런 스트레스 풀리네. 압구정 청담동 낭만의 거리 실컷 놀았으니 이제 이태원으로 가볼까요?
가볼까요?
와우.
Hi hello 여기는 이태원 에브리바디 모두 put your hands up 신당동 떡볶이 아무도.